이브, 괜찮아?
아, 잠깐 어제 일이 떠올라서. 쓸쓸하고 고요해, 이 도시는.
인간의 온기가 사라진 도시는 병들기 마련. 이브, 만약 알파 네이티브를 해치우고 나면 뭘 할 셈이야?
강화 부대원의 존재 의의는 단 하나. 주어진 임무를 모두 완수하는 것뿐이야.
모든 네이티브의 말살 말이지. 한 종의 멸절이 자신의 존재의 의의라니. 하, 즐거운 일은 아니군. 다 왔어. 그만 내릴까?